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2020년 미리보는 쥐띠 운세, 쥐띠 운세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네. 쥐띠들이요. 내년에 쥐띠들 좋아요. 2020년도 쥐띠들 그동안에 쥐띠분들 참 고생이 많았거든요. 내년에 해머리에서 보면은 그렇게 나쁜 해는 아니에요. 내년에 경자년에 합의도 들고 많이 힘들었던 분은 내년에 쭉쭉 나갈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내년에는 괜찮아요, 쥐띠분들이. 총 오늘 봤을 때는 그다지 나쁜 해운년은 아니에요.
음, 그러면 나이별로 한번 볼까요?
예. 네. 자, 25세라, 자, 병자생이라. 자, 이 자손도 굉장히 총명하고 똑똑하거든요. 근데 25세라 이분들 참 복잡해요. 특히 이성 문제로 조금 복잡한 사항이 있을 수 있고, 또 이성이 없는 분들은 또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인간 줄려, 인간 특히 이성에 대해서 인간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
네, 다음 37세입니다.
예. 37세. 자, 37세 갑자생이라. 자, 이분들은 자, 원래 펜테를 굴리고 살아야 되는 사주 맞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은 내년에는 서산에 걸쳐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으면 돼요. 참 좋은 거예요. 성주 운도 들어오고, 직장에서는 다 움직일 수 있는 해운년도 들어오고, 자, 집에서 또 이동 이사, 내가 또 쉽게 말하면은 땅을 살 수 있는 토지 문서도 들어오고, 내가 활발하게 활동하다 보면은 금전줄도 열고 인간의 기인도 열릴 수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네네.
네, 다음 49세입니다.
49세. 자, 임자생이라 이분도 참 몇 년 힘들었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 내년에 자, 9살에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근데 이 임자생 쥐띠들이 쉽게 말하면 잠자는 사자가 활동할 수 있는 해예요, 내년에는. 예? 자, 그러면은 임기응변이라는 재주를, 내 재주를 갖고 내년에는 움직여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임자생들 좀 아직 고집이 굉장히 세요. 그리고 이분들이 또 이렇게 쉽게 말하면은 예술가들이 참 많아요. 간직이 있는 분들도 많고 머리도 총명하시고 똑똑하시고 또 사업가들도 많고 재력가들도 많은데, 제가 볼 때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음력 10월 달에 인간 사소한 다툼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다고 봅니다. 네.
네, 다음 61세입니다.
자, 61세. 자, 이분들 어떡하나. 이분들 내년에도 참 힘들었거든요. 부부간의 갈등도 힘들었고 건강에도 힘들었고 그랬는데, 내년에 경자년에는 조상이 한란바람이 조금 불거든요. 그래서 특히 몸수 건강에만 주의하시면은 이분들 괜찮다고 봅니다. 좀 몸수만 건강하세요, 여러분. 네네.
네, 다음 73세입니다.
73세.
이분들 보면 왜 이렇게 화가 나죠? 제가 화가 납니다. 나쁜 뜻으로 화가 난 게 아니고요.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입으로 먹고 산다든지 나이가 드신 분이어도 아니면은 재력가, 사업가, 이분들도 많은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고자 일은 뜻대로 이루고자 하는 그런 아집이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내년에는 나이가 드셨어도 요즘 많이 일을 하시잖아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공경이 빠졌을 때 살짝 생각지도 않는 인간이 기인이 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발착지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는 73세 무자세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내년에 좋은 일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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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, 그 해에 그 띠, 그런 해가 오면 무조건 그 띠는 좋은 건가요?
2020년도에요? 다는 아니죠. 자, 나이와 시야, 월별, 넣어가지고, 사주를 넣어가지고, 이제 각각 개인마다 다 틀리겠죠. 근데 제가 볼 때는 내년 20년 경자년은 종합적으로 보는 겁니다. 네.
네, 선생님 오늘 2020년 미리 보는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네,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네. 네.